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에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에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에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받은 회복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물론 이 눈앞의 현실은 아주 비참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에서 고국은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은 무너져 내리고 성전의 영광은 떠나갔으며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은 풀려갈 소망이 전혀 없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오히려 소망의 말씀을 주고 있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은 왜 절망하지 않아야 하는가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함께 나눔으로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말씀이 가득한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 보시면 착각에 빠져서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 본문 십오 절입니다. 예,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아멘. 예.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이들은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났기 때문에 너희들이 받았던 그 기업은 이제 다 우리의 차지다. 너희들은 저주를 받았고 우리는 은혜를 받아서 살아남은 사람들이다. 기업도 다 우리 것이 되었다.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들의 그 태도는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이들은 겉으로 볼 때 자기들이 예루살렘에 남았다는 이유로 자기들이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전혀 달랐죠. 우리가 앞서 계속 살펴본 하나님의 시선은 어땠습니까? 이들이 겉으로 볼 때는 예루살렘 성전에 남은 것 같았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 깊숙한 곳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여전히 우상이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자기 기준에 따라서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온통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겉으로 볼 때 평안해 보인다고 해서 영적으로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우리가 어떤 겉으로 볼 때는 시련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 뭔가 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고 자꾸 매일 왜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까 이렇게 보일지라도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자리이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련이나 고난이 왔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버림받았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겉으로 볼 때의 그 모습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마음 중심이더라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아픔이 있어도 그래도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심령이 있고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그런 심령이더란 사실이죠. 그러므로 내 기준으로만 판단하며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참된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본문 십육 절 말씀인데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아멘. 예, 이 십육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의 성소가 되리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죠. 성소가 되리라. 성소가 되겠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친히 임재하겠다 이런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이 예루살렘 성전이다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예루살렘 성전에만 내가 머무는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바벨론 땅, 이 절망의 자리라고 생각되는 그런 곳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성소가 되어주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왜 지금 과연 이들에게 임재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바로 복이기 때문에, 다른 것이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임마누엘이 진짜 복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 복이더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약속을 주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어떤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천국은 다른 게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다스리시는 곳이 바로 천국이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마귀가 꼼짝달싹을 못하고 물러가게 됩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이 바로 그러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자 우리에게 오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냥 아무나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오늘 말씀에서 이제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거야. 그 조건, 어떤 사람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지 우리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인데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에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예, 이 본문 십팔, 십구, 이십 절 말씀은 성경 전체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이죠. 본문 십구 절을 보시면요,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 뭡니까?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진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더라는 것이죠. 아무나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랬는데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그 말씀을 마음에 잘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이 되면 일단은 말씀을 받아들여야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로구나 하는 기준이 세워지게 되고, 그런데 제가 연약하오니 내 안에 계신 주님 나를 도우셔서 내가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준이 된 이 말씀 따라 살고 싶은데 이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저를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바뀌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데, 그런데 문제는 그런 주님을 아무나 영접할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습니까? 본문 십팔 절 말씀처럼 먼저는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모든 가증한 우상들을 완전히 제거해 버릴 때, 그럴 때 마침내 우리 마음에 주님을 우리가 영접할 수 있게 되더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상의 본질은요, 바로 이 선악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넘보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것이 바로 우상의 본질입니다. 우상의 본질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던 이 아담과 하와처럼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어왔냐면, 아, 나도 하나님처럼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그 방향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되어야 하는데, 사탄의 속삭임에 넘어가서 내가 그냥 곧바로 하나님이 되어야지, 이렇게 하나님은 제쳐두고 그렇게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바로 우상의 본질이더라는 것이죠. 마음에 그런 우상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이미 하나님이 되어버렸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안에 임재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겉으로 볼 땐 절망적이지만 오히려 이곳에서 너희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 우상들을 너희들이 다 내버리면 오히려 너희는 훨씬 더 복받은 민족이 될 거야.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마음 가운데 우상을 다 제거해버리면 내가 그 마음에 새 영을 불어넣어 줘서 너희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하고, 그래서 너희가 기준이 되는 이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내가 되게 할 거야. 이렇게 지금 주님이 진짜 축복을 말씀해 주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낙심되는 상황이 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쁘고 평안한 그러한 하나님의 진짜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기서도 함께 하시겠다, 이제 이렇게 약속하시는데요. 우리가 이제 앞서 계속 살펴봤던 에스겔의 말씀처럼 우상숭배로 타락한 예루살렘이 더 이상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 수 없는 곳이 되었다는 것을 지금 단계적으로 계속 주님이 이 에스겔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그냥 곧바로 하나님께서 막 훅 떠나는 게 아니라 계속 내가 떠날 거야, 떠날 거야, 떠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오늘 말씀에 이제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결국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성읍을 단계적으로 벗어나서 그래서 결국은 이제 거기를 떠나버리는 그런 말씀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예루살렘을 잘 못 떠나는 겁니까? 그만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이들 마음 가운데 버려야 되는 그러한 우상을 계속 버리지 않고 끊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는 그 안타까운 가운데 하나님께서도 어쩔 수 없이 떠나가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말씀을 보면 에스겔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그 목적이 뭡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환상을 그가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그 땅에서도 소망을 버리지 않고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런 우상들을 우리가 다 내버려야 되겠구나. 그러면 그것이 진짜 축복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러한 말씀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어떤 건물이 웅장하다고 그래서 그곳에 임하시는 분이 아니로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예배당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는 여러분의 골방에서, 병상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바로 그곳이 가장 평안하고 안전한 천국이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다른 곳이 천국이 아닙니다. 어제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참된 평안의 비결이 뭘까요? 목사님은 참된 평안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참된 평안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은 집사님이 솔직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다고. 저한테 무슨 참된 평안이 있겠냐고. 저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한테 있는 것이죠. 참된 평안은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내가 믿을 때, 그럴 때 참된 평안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평안은 상태가 아닙니다. 참된 평안은 관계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을 때, 그럴 때 나에게 하나님이 참된 평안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참된 평안이 떠나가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 그러한 사실을 오늘도 깨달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그 어떤 환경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것으로 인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전혀 흔들림이 없이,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 가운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현실은 무너진 예루살렘 같고 성전의 영광이 다 떠나버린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주님은 여전히 말씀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오나 주님, 우리는 때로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겉모습만 보고 착각하며 내가 잘 되고 있으면 복받은 줄 알고 어려움 당하면 버림받은 줄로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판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벨론 포로지 같은 절망의 자리, 낙심의 자리에서도 주님은 친히 성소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제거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서 돌같이 굳은 심령이 부드럽게 변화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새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원하는 것이 상황의 변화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되게 하셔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곳이 병상이든지 골방이든지 바벨론 같은 그런 세상이든지 그 자리가 성소가 되게 하시고 기쁘고 평안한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오나 주님, 세상살이에 지쳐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는 그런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친히 눈물을 닦아주시고 절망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시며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피아노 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연서, 어제 봉와직염 팔 수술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계속 팔에서 고름을 빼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주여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팔은 주님이 사용하시는 팔이요, 그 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깨끗하게 회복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